준비됐어.
근데 딱히 멘트가 생각이 안 난다. 그냥 페이커 따라하는 피즈입니다, 여러분. 룬은 시각 왜곡 물약을 통해 부패 물약과 시너지. 잠깐만, 유령포로를 일단 심어줘야겠어요.
야, 빨랑 가자.
시각 왜곡 물약을 통해서 라인 유지력을 강화하고 굶주린 사냥꾼도 라인 유지력. 아! 근데 이래갱을 와버리면
퍼스트 블러드.
오잉? <laughs> 이런 순식간에
안 무셔.
제드가 사라지면서 영상감도 사라진 것 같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탑 뭐야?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따라잡을걸?
어? 저 유튜버인가? 부캐인 건 확실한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천둥 일단 터뜨려주고. 아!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야, 죽을 뻔했네. 정상인가 이거? <laughs> 이게 정상적인 게임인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아, 오, <laughs> 뭐야, 왜 안 끊어? 어? 뭐지?
학살 중입니다.
준비됐어.
<laughs> 루시한테 맞았어. 야, 이게 게임이야. <laughs> 루시. <laughs> 그 와중에 탑은 계속 잡네. 원래 말파이트가 짤템 잡기 좋은 걸로 아는데. 거드라요?
첨벙.
거드라는 다음에 뭐 정복자 피즈 할 때나 생각해보죠. 아, 상남자 텐트리 흡혈의 낫, <laughs> 선흡혈의 낫. 쫄보트리인가? 제드 또 어디 갔어?
안 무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야, 나 이거 따라가려고 했는데. 오. <laughs>
짠물에
아니, 이거 찐막인데. 너무한데? 네, 가보세요. 아, 맞아. 잡았죠? 잡았죠? 안 했네? <laughs> 쓰레쉬 이 와중에 고통받다가
헤엄쳐 갈까나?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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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았죠? 아, 늦었어. <laughs> 미드 3렙차 이게 말이냐? 이게 게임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플레란 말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플레이야, 플레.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잠깐만, 티어를 다시 보자. 오히려 티어가 낮아진 느낌인데?
헤엄쳐 갈까나?
네, 핑 아파. 깜짝아.
이거 AI 전인가요?
아니요, 그럴리가요. 제가 잘하는 것 뿐입니다. <laughs> 아씨, 돈 애매한데? 그냥 이번 웨이브 한번 꼬라박고 티어나 검색해봅시다. 승자의 여유. 상대팀 <laughs> 플레 2거든요? 플레 2, 3인데 상대 이거 top 정글 이거 부캐 아니야? 얘 대리인가? 얘도 부캐인데 판테온을 안 했네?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티어는.
니달리? 니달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니달리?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안녕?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너는 왜 자꾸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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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잡았죠를 편집해서 넣어야겠는데? 자꾸 까먹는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피즈 이 정도만 해도 다이아는 갖고 오거든요? 미친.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친. 갑자기 분위기 싸이코롤?
좋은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
아, 나 유령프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보순 또 왜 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야. 오야, 오야. 오야.
못 따라잡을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오네. <laughs> 제드 패작이네. 아, 제드 멘탈 나가서 가버렸잖아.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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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잡았죠? 재밌네. 피즈 리메이크되고 템 어떻게 가는 게 좋아요? 페이커 가는 대로 가면 됩니다.
달려봤자 소용없다.
<laughs> 아, 예, 근데 이거는 제가 입을 털면 제드가 약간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막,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제드템 뭐야? 톱날 단검을 못 샀는데?
제드 보슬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약을 빨면 이동속도가 빨라져요.
준비됐어.
빨라진 이동속도로 제드를 잡으러 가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두류 개상남자 멋있어. 잡았죠?
전장의 지배자.
<laughs> 여기서 집에 가는 척 하면서 여기로 돌아가 줍니다. 야, 여기 와드가 돼 있으면. 아, 저도 내저 갔었는데 페이커가 벨트 가서 저도 벨트 가고 있어요. 쟤도 어디로 오지 이러면?
안 무셔.
여기 있네? 잡았죠?
적을
<laughs> 58원 주는데?
전장의
<laughs>
준비됐어.
야, 제드 리포, 제드 진짜 정지 먹은 거 아니야? 이러다? 아!
깜짝할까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졌다. 어, 뭐야. 궁 없나 보네?
회장도 몸놀림도
닦았다.
소멸되던가. 첨벙 첨벙.
야, 메자이를 가면 꼭 죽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메자이를 안 갑니다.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킬촉이 와요, 뭐야, 이거. 쓰레기 이터는 거 봐.
신기한 거 보여.
영이사 주지. 아, 근데 이건 제드 닉이 영어라서 친숙하지가 않아. 강남이는 친숙했는데.
안 무셔.
어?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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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아니, 그냥 가는 애마다 킬이.
육지다.
아! 가비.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여기로 가볼만 하지 않나? 제드가 궁을 안 쓰고 죽었어. 그러니까 아쉬운 대로 진이라도 잡읍시다. 점멸 없지?
달려봤자 소용없다. 자, 빨랑 가자.
이런 식으로 벨트가 딜이 약간 부족하긴 한데 그냥 벨트 딜로 메꾸면 돼요. 이쯤에서 메자이 올려주고.
무셔.
<laughs> 아 진짜 근데 직공 피즈보다는 AP 피즈가 킬 주워 먹기는 더 좋은데, 아니 전판에는 AP 피즈를 했어도
준비됐어.
그렇게 킬 먹을 조합이 아니라서. 아 사실 제가 뭐 오렌지님 돈 아껴드리려고 일부러 뭐 직공 피즈 한 거죠. <laughs>
신경.
쟤도 어딨냐? 여기 있네. 괘씸하죠? 잡았죠? 어 뭐야, 300원 주네. 어. <laughs> 아니 근데 랭겜에서
못 따라잡을걸?
이딴 짓을 하게 될 줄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육지다.
이번엔 제드 top 갈 것 같은데?
아우, 지루해.
아우 지루해. 여기 있네. <laughs> 아 끝났어 그 와중에? 오. 아 제드 근데 이건 진짜 리프 먹을 것 같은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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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번에도 <laughs> 리프 드립했다가 욕먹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건 진짜 리프 먹겠는데? 찐막? <laughs> 또 찐막? 찐막?